자, 오늘은 이제 정말로 이 천부경의 상벽을 이루는 하나의 그 비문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내 대구에서 천부경을 좀 강의를 하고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를 하고 난 이게 두 개를 동시에 다 풀려면 시간이 너무 사야 되니까 서울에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기점으로 해서 풀어나갈게요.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 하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전부 다 찬송가로 알고 있다. 그죠? 자, 우리는 어떻게 기독교, 불교도 어떤 세계의 모든 종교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천부경은 다 안고 있는 거예요. 그 역사를 지금부터 풀어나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풀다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우리나라의 종족의 역사부터 세계의 역사, 인류의 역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그것을 상세하게 지금까지 뭐 온갖 이론들이 다 펼쳐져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거의 과학적으로 아무리 밝혀도 거의 유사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생각하던 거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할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만년의 역사 뒤로 여러분들이 머리를 돌리는 거예요. 만년의 역사 뒤로. 자, 그러면 오늘 내 글자를 이것을 하나 적어 볼게요. 자, 찬송가를 우리가 한 개 적어놨고 하려고 하는데 다 된 것 같아. 자, 이제 이 찬송가에 여러분들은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여러분들은 이것을 모르는 사람은 이 기독교 신자도 아니고 이 신자가 아닐 거다. 그죠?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모르는 사람은 이건 기독교 신자가 아닐 거다. 그래서 대단히 유명해요. 그래서 지금 찬송가로 전환된 것이 아마 1950년대 경일 거예요. 50년대 초인가 50년대 딱 그때부터 이거 영국의 이 그때는 천주교겠지, 그지? 천주교 사제 존 뉴턴 우리 그 사제가 어떻게 했느냐면 미국에 가니까 인간들이 부르고 있는 노래가 하도 구슬프고 하도 마음을 찡하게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바로 편곡을 했네요. 그래서 지금 어메이징 그레이스의 그 곡하고 이 인디안에서 하고 있는 곡하고는 조금 달라요. 어찌 보게 되게 되면 이 찬송가에서 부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이것이 꽉 마음을 울려갖고 크게 표호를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노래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미국의 인디안들이 부르는 것은 아주 구슬프고 부드러운 노래예요. 부드럽게 만들어져 있어요.
치유.
진원곡이 아니고, 자꾸 앞서가지 말고. 자, 이것이 우리가 제목으로 이것을 위대한 은총이라고 했다. 그죠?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위대한 은총이다. 그런데 이것의 원곡은 이것이 아니에요. 네, 이것이 맞는가 틀리는가 모르겠지만은, 자, 이 원곡은 맞나? 아메리칸 원곡이 모르겠다. 원곡이 in Cherokee. 요거만 내놓을게요. 내 다 모르겠다. 아메리칸
네이티브 아니
나 네이티브.
원주민.
원주민들이, 아메리칸 원주민들이 부르고 있는 Native American in Cherokee입니다. 체로키. 체로키인들이 부르고 있는 노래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강좌하는 것은 1만 년의 비문이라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강좌를 하는 겁니다. 단순한 천부경이 아니라. 그래서 이 체로키인은 노래가 아까 들어봤듯이 전부 다 한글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한글이 갖고 옛날에 무슨 한글이 있었나 이게 아니고, 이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말은 세종대왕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글자를 말하면 우리가 지금 말하는 말하고 똑같아요. 문자로 이야기할 때 우리가 하게 되면 지금 말하는 말하고 똑같다는 거다. 단지 그것이 소통이 안 되고 한자가 소통이 안 돼 갖고 세종대왕이 글자로서 문자로서 단지 그 말을 표기를 옮겼을 뿐이다. 자, 그래서 굉장히 큰 우리가 역할을 했지만은 그 역할을 했지만은 이 내용 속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분명히 여러분들이 자세히 들으면 한글이라는 한글 발음하고 똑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예요. 들어봤죠, 금방? 그럼 100% 들어봤죠? 100% 한글이에요. 그런데 이 당시에 인디안들이 부르고 있을 당시에 한글이 있었겠나 없었겠나?
한글 표기는 없었죠.
한글 표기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말은 있어요.
자, 말은 있어도 표기는 없었다. 소리는 있어도 표기는 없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는 이 한자 발음이에요.
그런데 한자가 생기기 이전에 우리는 어떻게 상형문자라는 것이 있어요. 상형문자에서도 이 발음이 동일하다는 거다. 동일하다. 그러면 왜 이게 한국말이하고 똑같은 말이 인디안, 미국에 있는 인디안 보호구역까지 가 있었겠나? 어떻게 가겠나?
이동해서 갔겠죠.
자, 그래서 그 역사가, 그래서 옛날에 비행기가 있나, 배가 있나, 차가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 그 밑에서 그 인디안 그 베링해를 넘어서 아메리카 대륙의 로키 산맥을 넘어서 가는 데까지 그 얼마나 걸리겠냐?
한참
하다가 다 죽어보고 없지. 그쵸?
1000년 걸려서 갔겠죠.
자, 그래서 그 역사를 우리가 시작했다. 다 풀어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메이징 그레이스 원곡은 위대한 은총으로 알고 있는 이 찬송가는 이 아메리칸 인디안들이 부르고 있는, 체로키인들이 부르고 있는 이 노래를 편곡을 해서 만들어진 것이 찬송가예요. 그것이 1950년대예요. 1950년대에 만들어진, 그때부터 노래가 시작된 것이니까. 자, 그런데 이 노래는 글자가 있은 게 아니라 말이 있었다는 거예요. 말. 소리가 있었다는 소리. 그 소리를 전해서 이 한자 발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 이전으로 가게 되면 한자 이전에 상형 문자하고 발음하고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이것이 아주 기나긴 세월이겠죠. 자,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한 개 하겠습니다. 현존 인류가 가장 똑똑한 인류일까나? 우리 인류도 지금 현대 인류. 현대 인류에서 우리가 지구상에서 가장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었을까? 겐토 치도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닌 것 같아.
지구에는 수십만은 이 종족들이 멸망을 했어요. 그 멸망의 시점부터 내가 다 풀어줄 거라는 거예요. 근데 막 수천만은 모르겠고, 요 최근 세대부터 지금 우리가 그래야 우리 역사가. 그런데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와 천부경은 지금은 인간이 만드는 것이 아니다고 내가 단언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간이 아니다.
외계인.
아, 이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지금은 예를 들면 1만 년 이전에 이 인간의 종족, 우리보다 지금보다 두뇌는 더 발달된 종족이 살았는데 1만 년에서 2만 년 사이에 인간이 거의 멸종을 했어요.
인간이 그때 멸종을 했어요. 그런데 멸종했는데 그때 남아있은 것이 하늘에서 떨어질 수도 없잖아요. 남아있는 있은 것이 어떻게 이 천부경이 나는 없는데 이것이 어디에 있었냐면 황국에 있었다는 거다. 이 남아이. 근데 그때 한족들이 가장 많이 살았다는 거예요. 많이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많이 살아. 그러면 지구가 지금 한번 변화기가 올 때가 돼 서서히 가고 있는 거예요. 사사한 변화도. 자, 그래서 수없이 많은 변화를 했는데 옛날에는 거인 화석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이것이 네이티브 아메리칸 이 송들이 최소한 어떻게 1만 년 전에 망했기 때문에 인간이 망했기 때문에 이것이 1만 년 이후부터 전해내려오는 거다. 그제? 그런데 이 종족들이 이 아메리칸 그 뭐고 이 체로키 노래들이 언제부터 흘러갈 것인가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세계 문화도 알아야 돼. 종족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고대 문화 하게 되면 어떻게? 네개 문화를 이야기했죠. 그건 어쩌면 전부 다 거짓말일 수도 있다. 지금부터 전부 다 여러분들이 풀어주게 돼요. 그렇게 과학자들이 쑥 거짓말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지 모른다. 이 말. 아인슈타인도 지금 엄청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아시겠죠? 근데 우리 과학자들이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한 거야. 나도 가다 보면 안 되면 차 보고, 이래 보고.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세상이 바뀌면서 이 세계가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한 장 때문에 대한민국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어요. 천부경 강장하고 이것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기서 먼저 이야기하는 거는 세계의 모든 종교는 우리나라에 다 있고 우리나라에 없는 종교는 전 세계 어디 가도 없다. 그러면 세계를 지배하는 자는 누굴까? 인간의 두뇌를 잡는 사람입니다. 정신문화를 잡는 사람입니다. 그럼 정신문화를 잡는 사람이 누구일까? 종교가 1등이다. 그러면 지금의 종교들은 다 여러분들이 역사를 알아야 되는 이유가 지금의 종교들은 엄청난 거짓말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종교가 아닌 것도 종교로서, 종교 경전이 아닌 것도 경전으로, 역사 왜곡부터 시작했고, 여러분들이 콜럼버스가 한 가지 먼저 하고 합시다. 이거 아메리칸 인디언이기 때문에 콜럼버스가 1473년일 거예요. 1473년에 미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다고 이야기했죠. 역사에 그렇게 배웠죠. 세계사에. 얼마나 그 거짓말이고. 콜럼버스는 아메리칸 대륙을 인디안들인데는 저 완전 침입자야. 침략자야. 저거는 히틀러보다 더했어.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히틀러보다 더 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그 사람이 신세계를 발견했다고 이렇게 배웠지. 얼마나 여러분들 거짓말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 중에서 상거짓말이에요. 1473년이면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예수, 내가 뭐 불교가 종교일까? 불교는 종교 아니에요. 우리나라 종교, 불교 종교 아니에요. 이런 말했으면 또 스님도 쳐들어올라. 그러면 성경의 역사가 성경일까? 천만이에요. 자, 그래서 모든 종교는 똑같은 종교인데 이 왜 종교를 갖다 이렇게 만들었는지 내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부경 속에는 기독교도 불교도 이 토속신앙도 자연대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있습니까? 나는 어느 누구 편도 아니에요. 우리가 올바른 역사를 알기 위하고 올바른 종교심을 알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역사를 알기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물려준 우리 조상들보다 똑똑해야 되겠나, 안 똑똑해야 되겠나?
똑똑해요.
뭐 목소리가 작은 거 보니까 안 똑똑한 거야. 우리는 똑똑해야 돼요. 가장 좋은 무리를 준, 세계에서 봐봐. 가장 좋은 무리를 준 사람이야. 여러분은 백인민족 천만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동이족 천만. 여러분은 우리나라는 동이족이 아니에요. 지금 뭐 유튜브 같은 데 보게 되면 뭐 전부 다 우리나라를 동이족이라고 얘기했지. 천만입니다. 우리는 동이족 아니라는 거다. 그러면 내가 이제 하면서 가다가 어렵다. 그지? 자, 어메이징 위대한 은총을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것은 정말로 한국이 위대한 거잖아. 예수를 탄생시킨 거야. 그지? 우리 한국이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어메이징 그레이스 속에 보게 되면, 원목에 보게 되면 사랑이라는 것을 딱 그대로 만들어 놨어요. 사랑. 이거는 예수가 태어나기 이전에, 석가모니가 태어나기 이전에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온 거야. 거기에 하나는 뭐가 들어있냐면 자비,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대로 말이에요. 자비가 어메이징 그레이스에 그대로 있는 거야. 들어있어요, 자비. 그럼 하나는 어떻게? 하나는 불교가 가지고 가고 하나는 기독교가 가지고 간 거야. 그런데 둘이서 살 이유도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면 결국 이거 두 개의 조상이 누굴까?
그렇게 형제가 들어온 거야. 할아버지, 아버지는 똑같은 사람인데 형제가 둘이서 나와갖고 싸움하는데 그 밑에 어떻게 이 사랑에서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나는 예수고 하나는 마호메트가 된 거야. 이거는 손자가 또 난리 난 거야. 그러면 결국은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똑같아진지 지금부터 이야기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기독교도 불교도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단 한 개예요. 그것이 어디냐? 우리 조상 할아버지가 한족의 조상이다. 그럼 한족은 어떻게 해서 나 태어났을까? 이것을 알아야 될 거잖아. 그죠? 그러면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누구 거가요? 아니, 한국 거잖아. 아, 이것이 우리나라였고 우리가 쓰고 있는 말밖에 없어요. 그런데 옛날에 보게 되게 되면 이 오래된 말에도 외계인들이 이 말을 쓴다고 이런 말도 많이 해야지. 한국말을 쓴다고. 그 발음이 똑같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그 뭐고 세종대왕을 그한 게 아니고 세종대왕은 말 자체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말이 있는 것을 이 글자로 변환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그 대단한 위력이 좋은 거야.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우리가 누구를 이길 수 있을까?
영어를 이길 수 있어.
다른 언어들을 다 이길 수 있다. 그런데 단지 미국은 영어는 너무 말 보급이 돼 있어 갖고 이것을 어떻게 감당할지 모르지만 다른 언어들은 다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러나 위대한 글자는 한국어다. 네, 그까지만 하고 잠깐 잘랐다가 다시 시작할게요. 만약에 뭐 화면이 너무 기니까 사람들이 그거 하고 그래서.